안녕하세요. 중장년 건강지킴이 애플그린입니다. 혈압 때문에 약 드시는 분들 은근히 많으시죠? 그런데 제철 과일만 잘 챙겨도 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지금이 딱 제철인 혈압 관리에 좋은 과일 3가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의외로 간단한 과일들인데 효과는 확실합니다. 첫 번째, 자두입니다. 6월에서 8월이 가장 제철인 자두인데요. 풍부한 칼륨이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춰주는데 탁월해요. 자두는 2개에서 3개만 드셔도 하루 칼륨 권장량의 15% 이상. 새콤할수록 안토시아닌이 풍부하니 껍질째 드세요. 두 번째, 복숭아입니다. 복숭아는 7월에서 8월이 제철인데요. 수분이 많아 이뇨작용에 좋아요. 또한 몸속 염분을 제거해주며 혈압 안정에 좋습니다. 폴리페놀과 베타카로틴 등 항산화 성분도 풍부해서 혈관 건강까지 케어해줍니다. 너무 무른 복숭아보다 살짝 단단한 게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. 세 번째, 블루베리입니다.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색소 성분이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혈압을 낮춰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실제로 하루 한 줌 약 50g씩 먹은 그룹에서 수축기 혈압이 평균 5mm 머큐리 감소했다는 연구도 있어요. 자, 그러면 이 과일들 어떻게 먹어야 혈압 관리에 더 효과적일까요? 제가 하루 루틴처럼 정리해드릴게요. 아침엔 자두입니다. 공복에 자두 2개에서 3개 가볍게 드셔보세요. 상큼하게 입맛도 돋우고 칼륨이 체내 나트륨을 배출해줘서 혈압 안정에 딱이에요. 껍질째 먹는 게 더 좋아요. 새콤할수록 효과가 더 크거든요. 점심 후엔 복숭아가 좋아요. 너무 무른 건 당분이 많을 수 있으니까 살짝 단단한 복숭아 반 개 정도 요거트에 같이 드시면 좋아요. 수분 많고 이뇨작용이 뛰어나서 몸속 염분을 자연스럽게 빼주는 효과가 있어요. 저녁엔 블루베리 추천합니다. 냉동 블루베리 한 줌 정도 그냥 드셔도 좋고 샐러드나 스무디에 넣어 드시면 부담 없어요. 하루 한 줌으로도 혈압이 실제로 내려간 연구 결과가 있을 만큼 강력한 과일입니다. 중요한 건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드시는 거예요. 그리고 혹시 신장 질환 있으신 분은 칼륨 섭취량에 주의하셔야 하니 꼭 상담 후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주의할 점은 당뇨나 신장 질환 있으신 분은 칼륨 과다 섭취 조심하셔야 하고요. 너무 과하게 드시는 것보다는 소량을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해요. 혈압은 습관이 좌우합니다. 지금부터라도 약 대신 과일로 건강을 관리해보는 건 어떨까요? 다음 영상에서는 기억력 좋아지는 과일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. 건강한 삶, 애플그린이 끝까지 함께 할게요.